드디어 우리 일본 가게 됐어. 그때가 한 2022년 11월 28일 맞나?
네네.
그때 대학 청년부 총회에서 처음으로 비전 트립 얘기를 꺼냈던 것 같아.
맞아요. 기억나요. 마음 담고 기도하면서 다시 시작됐잖아요, 예배가. 그리고 우리만의 도전이라고 하면 그럴 수 있는데 오직 유일성 재창조할 수 있는 목표? 이거 생각하다가 비전 트립도 처음 꺼낸 자리였죠.
와, 진짜 가게 되네요. 저는 진짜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아요. 총회 때 진짜 우리 생각 뜻이 아니고 무조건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성령이 좀 받자고 하면서 결심했던 날이 생각나요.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보여지는 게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하자고 했던 것도요.
맞아. 그랬었지. 우리 나라만 일본으로 정해놓고 지역 정하지 않고 성령인도 받으려고 했었을 때, 그때 언니 소개로 일본 대학생인 나츠메 친구를 만났었고, 그 친구는 서강대를 다니고 있는데, 일본 렘넌트의 시선으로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를 또 발견하게 되어서 오사카로 마음이 정해졌고, 그때쯤에 젊은 나이에 또 일본 사명을 가지고 오사카로 부임하신 이다희 선교사님과 또 절대 만남을 또 인도받게 됐었지.
예, 맞아요. 우리 시작할 때 그런 말도 했었잖아요. 이 선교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면 사단이 진짜 발악할 것 같다고. 그래서 저희가 속을 때마다 계속 기도해 주자고 했는데 이번에 진짜 사단이 너무 방해한 거 얘기하면 밤새야 되는 거 아시죠?
아, 진짜 너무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보면 우리가 그냥 프로그램이 아닌 말씀과 기도를 선택할 수 있도록 말씀 흐름 타려는 대학 렘넌트들이 들어와서 청년부의 새로운 바람이 이어졌던 게 정말 신기하다니까요.
여기 짜잔, 여기.
저 말씀하신 거 맞죠?
오빠 거기 나도 있는 거 맞지?
오, 맞아, 맞아. 진짜 귀해. 우리 대학생들 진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한 명 한 명 잘 적응하는 것도 기특한데 또 말씀 흐름도 타고 있어가지고 우리 비전 트립 하는데 옆에서 정말 큰 힘이 됐던 것 같아.
그래서 저희는 진짜 무조건 말씀인도 성령인도 받기로 약속한 대로 강단 말씀이랑 또 전체 본부 흐름 집중하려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3월 1일 청년 리더 수련회 말씀에서 오직을 아는 청년이라고 말씀을 주셔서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 다른 힘이 아닌 오직이 되어야만 한다는 게 먼저라는 것을 붙잡게 하셨죠.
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의 성령 구절을 찾아가지고 녹음하고 또 오직으로 들어가는 영적 분위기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었죠.
그랬어.
7월부터 오사카 임마누엘 선교사님과 주님 기도회를 통해서 선교를 그려나가기 시작했었죠.
음,
7월 21일? 20?
맞아요. 20일.
네. 아마 이때부터 구체적인 그림이 보였던 것도 같아요.
그리고 또 저희 대학부는 세계 Remnant 리더 수련회에 다 참가를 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파수꾼의 리더로서 정체성을 잡고 망대 세울 사명을 붙잡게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세계 Remnant 대회에 정확한 언약 붙잡는 영적 서밋으로 앞서 나가도록 하는 망대를 우리 대학 청년부가 세워야 한다는 남은 자임을 다시 한번 발견하기도 했죠.
맞아. 그리고 나서 청년 수련회였지? 그때 Remnant 대에 나왔던 일곱망대 기도. 그거를 구체적으로 또 세워야 한다는 게 조금 명확하게 잡힌 것 같아.
예, 그래서 이번에 일곱망대 세우는 기도문도 만들었는데 우리가 유튜브상에 가장 처음으로 올렸다는 거 다들 아시죠?
오.
예, 저 거기 진짜 자부심 있어요.
<laughs> 좀 인정? <laughs>
인정.
인정.
그래, 말씀 흐름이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 새때를 세우라고 계속 말씀하셨고 또 그것에 이유가 있기 때문인 거 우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일본 선교 놓고 영을 살리는 데 집중하자 이 마음으로 올리브영 캠페인을 진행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금토일 시대를 하게 되고 제한적, 선택적, oneness 집중으로 영적 상태 업그레이드도 하고 이전 캠프도 하고.
그걸 본 캠프 때 누리는 걸로.
그리고 후속 캠프 1일 찻집까지.
<laughs> 맞아. 그렇게 우리가 일본 가면 진짜 우리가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는 선교 경제하려고, 빛의 경제 회복해야 하는 이유가 선교하려는 거, 그거를 발견하고 돌아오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후속 캠프도 꼭 지속해야 할 이유야.
드디어 26일 화요일!
26일 화요일.
우리가 드디어 그 땅 밟습니다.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 하나님의 절대망대 세우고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만 할 수 있게 날마다 새 힘 주시도록 기도해 주세요.
오사카에서 가장 척박한 현장인 코도모 쇼쿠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계획의 만남이 이뤄지도록 우리가 그 재앙지대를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도록 기도해 주세요.
김영곤 선교사님과 이다혜 선교사님께 절대 제자가 세워지는 시간표 속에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전국이 우상 숭배하는 추석 명절에 흑암의 망대가 꺾이는 도전의 시간이 되어서 각자의 인생의 전환점 되는 시간표로 인도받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